안녕하십니까, 이피아이 어드바이저입니다. 저희 오늘 준비한 내용은 VCIT, 즉 뱅가드 그룹에서 어, 중기 어, 회사채를 담는 이티에프가 되겠습니다. 즉 오 년에서 십 년 정도의 만기를 가지고 있는 어, US, 즉 미국의 IG, Investment Grade 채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즉 미국의 회사채 중에서 투자 등급을 가지고 있는 오 년에서 십 년 정도에 되는 만기를 가지고 있는 채권에 투자를 하는구나, 이 펀드는. 이렇게 보시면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투자 등급이니까 약간 좀 보수적인 부분이 있긴 있고요. 하지만 국채보다는 조금 더 신용 위험에 좀 더 다가간 펀드다라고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투자 비중을 보시는 것처럼 한 종목에 사실 되게 높게 비중을 가져가지는 않고 있고요. 아무래도 한 이천 개가 넘는 종목을 가져가다 보니까 어, 사실 상당히 분산 투자가 잘 되고 있고, 그리고 산업의 구성을 본다 하더라도 뭐 금융이 한 삼분의 일 정도, 어, 그리고 산업재에 관련된 것들이 아무래도 보시는 것처럼 한 절반 이상 이렇게 투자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크게 구성에 있어서도 어, 사실 뭐 어, 상이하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방금 말씀드린 그런 장점 때문에 어, 펀드의 규모는 어, 사십사 billion US 달러로 돼 있어서 상당히 큰 펀드, 그러니까 사십사 US billion 달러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채권 펀드 중에서도 큰 펀드 중에 속하고 있고요. 많이들 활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거래도 워낙 잘 되고요. 그리고 와이티엠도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하고요. 하지만 이 펀드는 또 진입장벽이 되게 낮습니다. 왜냐하면 삽입비 영 점 영사 퍼센트밖에 운용보수가 지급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기관 투자가들도 많이 활용하는 펀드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외국인 입장에서 미국 채권에 투자하게 되면 당연히 또 세금을 내게 되는데요. 그 세금의 어떤 형태가 자본차익, 즉 capital gain에 관련된 부분을 내고, 그리고 자국의 한국인 같은 경우는 이십이 퍼센트 정도의 자본차익에 대한 세금을 내는데, 어, 미국의 이제 미국 세무당국에 낸 세금이 과연 공제가 되는지도 꼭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자 배당 같은 경우도 원천 징수가 미국에서 되고 한국에서 그런 부분이 공제가 되는지를 꼭 검토해 보시는 것을 권고드립니다. 그래야 세후소득을 계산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. 그리고 이 펀드 같은 경우는 한 중간쯤에 있는 그런 만기를 가지고 있고요. 한 오 년에서 육 년 사이의 만기니까요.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이게 짧은 만기에 비해서 더 높은 금리를 주는 것들도 분명히 있긴 있겠지만 아무래도 신용위험이 좀 낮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뭐 국채보다는 좀 높긴 하지만, 그래서 금리도 사실 상당히 높은 수준이라기보다는 뭐 적당한 수준, 뭐 좋게 말하면, 그리고 나쁘게 말하면 좀 애매한 수준, 이렇게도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실질적으로 그게 어떤 부분에서 나타나냐면, 어, 연간으로 보게 되면 유사한 만기를 가진 칠 년 이하의 만기를 가진 미국 국채 이티에프에 비해서 성과가 확실히 좋은 편이긴 한데요. 그 성과가 주로 언제 났느냐? 지난 삼 개월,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말 기준으로 봤을 때 지난 삼 개월 동안 대부분 났습니다. 왜냐하면 금리가 거의 이제 플랫하게 움직이지 않고 있고, 국채금리가 그런 상태고 시장의 금리 자체가 그런 사이에서 신용에 대한 보상이 요만큼 딱 이루어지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. 그런 요 정도에 대한 보상을 제외하고 나면 아무래도 어, 금리 변화에 조금 덜 민감하면서 어, 그 신용에 대한 보상이 조금 더 주어지는 그런 정도의 성과를 기대했을 때 투자할 만한 펀드다. 그리고 다른 만기, 그리고 다른 형태의 어, 신용 위험 이런 것들이 또 존재하고 있는 이 회사채 펀드의 라인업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. 그것들은 저희가 또 비교를 해서 준비 중에 있으니 그 영상 역시도 준비되는 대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피아이 어드바이저였습니다.